만나! 오늘의 여기서 만나는 바로 대안학교 수학여행편입니다.
수학여행에서는 갯벌 체험, 야간 행군, 채석강에서 불꽃놀이까지 다양한 체험들을 했다고 합니다. 특별히 배운 호신술과 또 한복 체험까지 했다고 하는데요. 우리 얼른 현장으로 가보실...
잠깐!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셔야 되는데요. 마지막에는 어마어마한 게스트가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우리 함께 합시다.
그럼 진짜 현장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까가!
여기, 여기를 여기를 눌러주고 어. 내가 몸의 중심을 앞, 앞으로 가, 가면 눈을 파.
하면서
어. 눈을 파. 넘겨도 되고. 그러니까 내 몸의 중심이 뒤로 가지 않게 앉아줘야 돼. 앉아. 여기 있는 상태에서 잡았잖아. 그러면 눕혀서 여기까지만 눕히면 어떠한 것도 풀어져. 암만 세게 잡아도 풀어져. 그래. 가연이 잘한다. 그치? 꽉 잡아도 풀어져. 하나, 하나 칠 때 하나로 딱 친다고. 봐봐. 슬로우 모션 하면 딱 하나, 둘, 셋, 셋인데 딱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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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해봐, 더, 더 해봐.
진짜 깜짝
어! 해봐, 한번.
아시아 아달라 요아스 아마샤 우시아 요다마스 이스기야 므낫세 아몬 요시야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김 시드기야.
어, 팔 어깨 높이 수평되게 올라가면서 손등에 이마. 사 번 오른쪽 무릎 같이 꿇고. 오 번
잘 보셨나요?
아, 사랑스러우셨다고요?
음.
아, 근데 오늘 게스트분 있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너무 궁금해요.
맞습니다. 오늘 있는데요. 근데 그냥 바로 알려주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 게스트분에 관련된 힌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그 영상 함께 보시죠.
까!
태양의 후예.
내가 찾던 딱 그 사람이네. 어디 가십니까? 또 도망가십니까? 또 도망가냐고 물었습니다.
상사 서대영 본국 복귀를 명 받았습니다.
작전 후퇴라고 말해. 기다리라고 말해. 다시 오겠다고. 어디가?
태양의 후예.
당신은 어땠는데? 내가 무사하지 않았으면 어땠을 것 같은데?
너에게서 도망쳤던 모든 순간을 후회했겠지.
자, 여러분.
자, 여러분!
<laughs> 저희가 게스트를 향한 힌트 영상들을 어, 태양의 패러디로 함께 보여드렸는데 어떻게 짐작이 가실까요?
아, 아직도 모르시겠다고요?
어, 그럼 누구시죠?
네. 여러분, 혹시 태양의 후예 진구님께서 연기하셨던 서대영 상사가 실존 인물을 모티브했다는 사실. 근데 그 서대영 상사님께서 우리 대안학교 아이들에게 직접 영상 편지를 보내주셨다고 해요. 빨리 보고 싶어요.
그럼 그 영상 편지 함께 보시죠. 영상 편지 안에는 대안학교 아이들을 향한 응원과 중보와 또한 사랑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다는 걸 이렇게나마 여러분들께 전해드립니다. 끝으로 저희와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다고요?
저희가 느낀 기쁨도 보시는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있을 줄 믿습니다.
또 우리 삼마 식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목사님과 같은 뜻, 같은 마음, 같은 열매를 맺기를 소망합니다. 또 우리 대안학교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아멘. 그러면 우리는 만나!
다음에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